여러분 안녕하세요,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실험 영상이 아니라 이렇게 긴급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긴급 공지 영상을 올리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를 촬영해주는 친구가 파일을 누락시켜버려서 오늘 제 시간에 업로드를 하지 못해서 이렇게 긴급 공지 영상을 바로 띄우는 건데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넘어가면 또 아쉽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오늘 특별히 Q&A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사모장님 요즘 살 빠지신 것 같은데 맞나요? 제가 약 2달 전에 실험 영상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이때하고 지금하고 많이 차이가 나죠? 지금하고 많이 차이가 납니다. 이때가 107kg였고 지금은 88kg입니다. 약 18kg 빠졌습니다. 많이 빠졌죠? <laughs> 2. 사모장님 왜 이렇게 생겼어요? 3. 실험 영상 업로드 날짜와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? 실험 날짜는 매주 화, 목, 토고요. 매 시간 4시에, 오후 4시에 올라갑니다. 네 번째 질문. 사모장님 사랑해요. 저는 남자 안 받습니다. 번째, 자, 더 이상 콩알탄 컨텐츠는 안 나오나요? 콩알탄 컨텐츠를 많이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최대한 준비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약 아직도 콩알탄 옆에 2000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<laughs> 네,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Q&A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. 여러가지 댓글 중에서 추려서 5개만 한번 해봤습니다. 약간이나마 궁금증이 여러분들 해결되셨으면 좋겠고, 저는 실험 영상, 다음 실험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스비디비디봅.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?
제가 1등 하겠습니다. 아, 길 막지 마!
간다, 저벌 받아라!
점프. 옛날에 갑니다.
오케이.
아니.